물론 이사 가시기 전에 뭐 한두 번 더 오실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이거 핫도그랑 커피 같이 먹으면 맛있으니까 제가 한 잔 서비스 드릴게요. 디카페인 드릴까요? 아니면 그냥?
아, 지금요?
네. 왜냐면 유튜브 각 뽑아야 돼가지고 <laughs> 지금.
네, 디카페인 주세요. 디카페인. 저 좋죠 뭐.
네, 디카페인.
저 주신다는데 뭐.
오케이, 오케이. 아니, 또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아유. 그 최근에 좀 자주 왔잖아요. 그죠?
네.
이거.
유튜브 조금 빨리 했어야 됐는데 그러면 약간 떡상 됐을 수도 있는데. 새 거 해드릴까요? 이거 새 거 해드릴게요.
아니야, 그냥 주세요. 아니야, 그냥 주세요. 생일이 언제예요, 사장님?
8월.
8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밖으로 빼는 거 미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한 번 왔었고.
네, 생일이에요?
그때는 꼭 들려야죠.
크리스마스 준비해 놓으셨네.
한참 네, 맞아요.
지고 가시라고 다 가지고. 얼마나 영화롭게 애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이 아줌마 때문에 왔어.
아,
내가 다른 데로 가려고 끌고
총각집에 가야 된다고.
아, 네,
왔어.
우리 저쪽 이리로 가려고
아,
맞는 거죠?
총각집에 가야 된다고.
총각 커피 마시러 가자. 총각.
그래, 총각 증명해야 된대. 결혼 안 했어 진짜로?
왜 애기야, 애기.
네?
애기야?
아니.
진짜 결혼 안 했어.
총각이야, 총각.
또 10박스 오거든요.
12월 말 남았으니까 제가 시간 되실 때 한번 오세요.
예예, 10박스 오고 사진 좀 찍어달라고 말씀해 주세요.
유튜브 각 잡아야 되니까. 지금 살짝 잡았어요.
자, 카페라떼 하나.
안녕히 가세요. 네.
저기 사장님, 우리 라떼 먹으면 그 소화 잘 되는 우유를 넣어주는 건 아니죠?
네. 그 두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여기는 근데 그거 있어요. 아몬드 브리즈. 네.
아, 그게 있어요?
네.
아니요, 똑같아.
그러면 아몬드 브리즈 넣어주는 라떼예요?
네, 라떼.
아, 그럼 저 그거 한 잔 주세요.
네, 그거 하나랑
그럼 라떼 두 개.
아, 레모네이드.
자기는
네, 그 라떼 두 개.
네.
아몬드 브리즈 두 잔이요.
예, 예.
그리고 레모네이드 하나.
왜 저기
뭐든지 잘 먹어.
고정이니 문제.
아니 미모는 따지면서 속은 어떨
개떡이라니, 혼자야.
속아지 속은.
자기 연기사 김현자 박사님 개떡이야.